따끈따끈한 딸기밥 맛있겠다. 어? 근데 그건 설마?
네, 매콤한 향신료 맛이 나는 쇠고기, 스파이시 쇠고기 스테이크예요.
우와! 잘 먹겠습니다. 끝내준다! 충분히 숙성돼서 먹자마자 녹아버리는 고깃결에 온갖 귀한 향신료의 맛이 배어들어서 말로 표현할 수 없이 맛있다!
이것도 한번 드셔보세요.
오! 스위트콘 갈비잖아! 구수한 냄새가 풍겨. 입안에서 톡톡 터지는 알갱이 한 알 한 알마다 육즙이 가득 차있어.
아무튼 다친 곳 없이 잘 돌아온 걸 기념하는 뜻에서.
우후! 드디어 나왔구나, 딸기밥! 밥알 하나하나가 작은 딸기로 이루어진 환상의 밥! 첫맛은 새콤한 게 회초밥 같고 뒤따라오는 맛은 상큼하고 달콤한 딸기의 감칠맛! 마치 디저트 같은 밥이로구나. 맛있어!
어쨌거나 오늘은 토리코 씨가 무사히 돌아온 걸 기념하는 의미로 제 최고의 요리를 대접해드릴게요.
응? 그건 로스 바나나! 내가 좋아하는 거야!
여기에 이 캐러멜 캐비아를 살짝 얹어주면
오, 오, 환상적!
센츄리 수프도 있으니까 계속 기대하세요.
우와, 이것도 저것도 끝내주게 맛있고 또 맛있어. 나랑 콤비 맺길 참 잘했다니까. 맛있다. 담백하고 부드러운 전기구이 통닭처럼 깔끔한 맛이야. 하지만 육즙이 풍부해서 퍽퍽하지도 않고 야들야들해. 거기다 이 바삭바삭한 껍질은 꼭 북경오리 같아.
네, 이건 정말 환상 그 자체예요. 이 고기에 방금 전에 길에서 딴 메주 된장콩 속에 있는 구수한 된장을 짜내서 살짝 한번 발라주면.
이야, 된장구이잖아. 맛있겠다. 아우, 감동적이야. 담백한 속살에 된장의 감칠맛이 더해지니 맛이 훨씬 더 깊어졌어. 메주 된장콩의 향기가 입안 한가득 퍼지는구나. 마치 센스가 제법인데?
칭찬 고맙습니다.
좋았어, 팍팍 구워 팍팍.
네, 토리코 씨.
맛을 보시겠습니까?
오, 톡톡 튀는 작은 기포 하나하나가 마치 수정구슬처럼 빛나고 있잖아.
맛있다. 그야말로 최고급 샴페인 맛이야. 맛만 따지자면 콜란 줄 모를 정도로 향기로운데 진짜 맛있어. 너도 한번 마셔봐, 코코.
그래. 아, 이 청량감. 역시 수정 콜라야. 자연산 수정나무는 약 1cm 크기의 결정이 만들어지는데 1000년은 좋게 걸린다지? 그 열매의 씨앗으로 만든 고급 콜라답게 맛이 정말 좋은데?
멜로우 콜라란 건 이보다 맛있을까? 우와, 하나같이 다 맛있게 생겼어.
그러게요. 온갖 음식이 다 있네요.
자, 그럼 간만에 재회를 축하하며. 근데 음식이 하나도 없잖아, 마츠!
건배하기 전에 토리코 씨가 몽땅 다 먹어치워버렸잖아요.
<laughs> 걱정 마셔. 아직 많으니까 배 터지게 먹자고.
오, 차돌박이 참치! 무태 올라오면 금세 비린내가 나서 회로는 잘 안 먹는 생선인데 한상 가득 내놨네요. 끝내주는데요.
여긴 싱싱한 걸 바로 내놓거든.
예?
마침 차돌박이 참치대가 마차 옆을 지나가고 있는 모양이야.
싱싱한 정도가 아니라 갓 잡아 올린 거잖아요.
자자, 빨리 안 먹으면 싱싱한 맛이 떨어질걸.
아, 안 돼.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입안에서 살살 녹는 느낌이 짱이야. 아, 언제까지나 맛보고 싶다. 제발 녹지 마라.
원 없이 먹어. 이 배의 요리는 전부 뷔페니까. 어? 맛있겠는데?
육즙이 꽉 찬 로스트 비프입니다.
하나만 줘봐요.
어떻게 한 조각이면 되시겠습니까?
물론. 이쪽에 큰 덩어리로 가져가죠.
네?
역시 입에서 살살 녹는군. 부드러운 로스트 비프 최고야.
저 큰 걸 통째로 들고 뜯는 거예요, 지금?
여전히 먹는 모습 하나는 시원.
아우, 맛있다. 옥수치킨 고기는 이렇게 이 가게에서 햄버거로 만들어 먹는 게 최고로 맛있다니까. 맛이 어때, 마츠?
이 햄버거를 먹으러 여기까지 온 거군요. <laughs> 정말 다행이에요. 고생고생해서 여기까지 온 보람이 있는데요.
맛있네. 감자 생주의 프라이드 포테이토? 이번에 나온 음식들은 다 맛이 좋은데?
응. 생쥐의 스트레스가 적어서 맛있는 포테이토를 만들 수 있었어. 아직 많이 있으니까 마음껏 먹어, 토리코.
그래?
와, 나왔다! 칠흑밥과 건조 보석살이야. 우선 이 구름의 스파이서에 잘 말린 보석살을 넣고 나서 소금, 김, 참깨를 같이 넣고 그 다음엔 잘게 다져서 칠흑밥에 얹어 완성! 우와, 맛있겠다. 잘진 칠흑밥에 보석살의 진한 맛이 더해져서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감칠맛과 구수한 맛이 나요.
더 먹고 싶으면 말해.
그럼 메리아 특제 주스.
다르다.
어서 옵시오, 손님. 콩나물 지렁이 갈잎볶음이라오.
대단하다. 자연산 갈립이야.
아저씨, 지금 볶고 있는 거 몽땅 다 줘요.
아, 고맙소.
이 세상 모든 식재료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잘 먹겠습니다. 우와! 싱싱하고 아삭한 콩나물에 입맛을 돋우는 갈잎향이 어우러져 끝내준다.
어? 갖고 와낸 모아이 고구마다.
예수다 받아요, 손님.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먹으슈.
잘 먹겠습니다. 갖고 와낸 모아이 고구마 찰진 듯 아주 달고 구수해.
오! 꿈결 같은 맛이 난다는 크림이 안에 꽉 차 있다는 밤꿈도 같이 구워 팔고 있잖아. 아줌마, 10개만 줘요.
알았어.
그나저나 엄청나게 시끌벅적하네요. 마치 축제 같아요.
구름의 사원은 1년에 300일 이상 행사를 열거든. 날마다 축제나 바자회를 하는 곳이나 마찬가지지.
이렇게 자리가 좋은 곳에서 장사를 하면 시군이 저절로 굴러들어올 만하네요.
구루스 열매잖아.
예? 아, 예.
아저씨, 이 열매 다 싸줘요.
예? 모조리 다 사실 건가요?
지갑을 열다 못해 탈탈 털어버릴 거예요.
정말 고맙습니다.
껍질은 아삭하게 씹히고 열매는 걸쭉하고 부드러운 데다 새콤달콤하네.
과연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맛이 나네요. 어? 몽블라면이다!
맛있다! 구루스 열매를 갈아 넣은 쫄깃한 면발이 따끈한 벌꿀 국물과 절묘하게 어우러져 몽블랑 케이크처럼 달콤한 맛이 나는 구루스 몽블라면! 너도 한 그릇 먹을래?
<laughs> 듣기만 해도 군침 도네요. 아, 잠깐만 기다려.
어서 옵시오.
따끈한 몽블라면 한 그릇 주세요. 아, 작은 그릇으로요.
예.
아, 뭐해? 배고프지 않아? 이거 먹어봐. 맛있는 구루스 열매가 들어있대. <laughs> 혓바닥 데었어? 아, 미안, 미안. 넌 차가운 걸 더 좋아하지.
아, 그래. 시원한 팥빙수 좀 먹을래? <laughs>
때론 상큼한 과일 향에 때론 고소한 온갖 다양한 맛이 담겨 있어.
모두 다 윤 덕분이야. 고마워.
이건 입에 넣자마자 사르르 녹는 맛에 마치 보석처럼 윤기가 좌르르 흐르는 겉모양. 여태 한 번도 맛본 적 없는 가래엿이에요.
실은
오! 다이아몬드 무화과 크리스탈이잖아!
네, 얼마 전에 참가했던 구름의 서비스 대회에서 멜크 씨가 나눠준 열매를 넣었어요.
어쩐지 맛있더라.
특별히 널 위해서 만든 거야. 사랑달걀 달걀만으로 만든 보드랍고 따끈한 오믈렛과 마늘에 푹 쪄낸 닭죽, 크림을 곁들인 생강 돼지고기 버섯 달걀 볶음이에요.
우후, 맛있겠다. 이 세상 모든 식재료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아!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게 입에 착 감기는데? 모든 식재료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자연산 백설은어에 자연산 엉덩소금을 솔솔 뿌려서 잘 구운 소금구이 정말 최고예요.
엉덩소금? 그건 또 뭐야?
어? 못 들어봤어?
아, 그러니까 이거예요.
어?
잘 들여다보면 소금 한 알 한 알이 마치 엉덩이처럼 생겨서 엉덩소금이야.
뭐야, 이 아름답지 못한 조미료!
아름답지 않긴 뭐가 얼마나 맛있는데. 생긴 것도 통통한 엉덩이 같아서 완전 복스럽지 않냐?
생긴 건 맛하고 전혀 상관없거든.
자자, 진정하시고 다 같이 사이좋게 먹자고요.
마치 너흰 그저 맛있으면 그만이지.
과즙이 마구 솟아나온다. 마치 탄산수처럼 입안에서 달디단 과즙이 춤을 추고 있어. 배, 감, 밤까지 가일과일의 달콤한 맛이 연달아 톡톡 튀어나오는구나. 그렇군. 이 구름, 가을산의 진미에서 나오는 정기를 한가득 머금고 피어난 이 구름의 영향을 받아서 꿀물배의 맛이
넘쳐 흐르는 과즙이 끝없이 나와.
상큼하고 깔끔한 단맛.
끝내주게 신선해!
맛있다!